근데 사무처 당직자 휴대폰 압수했잖아요.
음.
거기에 달려있는 것 같아.
그게 뭐가 나오냐, 맞아요.
추경호의 운명은. 제가 이제 추경호의 수행 과장이에요. 박 실장님이 지금 원내대표실의 보좌역이에요.
그쵸. 예. 대응해 봅니다. 예.
네.
예.
보좌역님, 보좌역님!
예, 예.
지금 추경호 대표랑 한덕수 총리랑 지금 전화통화 제가 연결시켜 드렸거든요.
예, 예.
비상계엄 이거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 나눴고요. 제가 옆에 살짝 들어보니까 뭐 불법 비상계엄 뭐 해제 결의안 그거 있잖아요.
예, 지금 민주당 한다고 막 그러는데?
그, 그거 지금 빨리 좀 뭐 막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아, 아, 잠깐만, 계엄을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계엄 해제 표결을 막아야 된다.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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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유, 말귀를 못 알아들어.
해제를?
빨리, 빨리.
<laughs>
지금, 잠깐, 제가 지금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아, 예, 예. 아, 아,
이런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어.
아.
옆에 있는 당직자예요?
예.
그렇지. 해제를 막는다는데?
응?
미쳤나 봐.
오씨, 어떡해?
자기네 카톡방에다가 올려.
잘했어요.
예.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
음, 오늘 주차장에서 털린 다음에 제가 전화해보니까 당직자들 멘탈이 나가 있더라고 지금.
나갔지.
음,
그 추경호 원내대표 오늘 국회에서 난리 났어요. 그 원내대표실에 지금 영장 결국 집행 못하고 물러섰는데 내란 특검. 추경호 원내대표는 마지막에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 영장 나온다?
영장 나오죠.
아, 나온다.
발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이제 특검이 찾아야 되는 거고, 저는 심증은 아주 굳, 굳어요.
음, 음, 음,
어, 이분이 계엄을 해제할 용의가 전혀 없었다.
음, 음.
딱 한 가지만 봐도 되잖아요. 그때 여덟 명이, 국민의힘 의원 여덟 명이 원내대표실이었지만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죠.
아, 그렇죠.
본인이 우원식 의장에게 전화한 게 영 시 삼십팔 분입니다.
음, 음,
들어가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회에 올 수 있게끔 경찰들의 봉쇄를 좀 풀어달라고 의장님이 지시해 주세요.
음. 그렇죠. 좀, 예. 예.
아니 바보예요? 지금 군인이 와가지고 있는데 의장님이 니네들 나가! 그러면 나갈 상황에 본인이?
<laughs> 그쵸, 그쵸.
그러잖아요.
예.
그래도 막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지시를 웃기죠.
음. 그것도 웃기죠. 그런 요구사항도.
지금 막 군인이 유창 깨고 들어오고 있는데 의장이 딱 서서 당신들 나가세요.
예, 예. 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들어야 됩니다.
음.
그럴 상황이에요.
<laughs> 예.
본인은 국회에 있었으니까 알잖아요.
그거는 안 하겠다는 거지.
아는 그건 뭔 말이냐면 막 본회의에 열려고 하니까 영 시 사십오 분인가 칠 분인가에 본회의가 개회되거든요.
추경호는 사실 안 하겠다는 거야. 음. 맞아요.
그 다음에 한 시 이 분에 통과됐잖아요.
음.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보려고 계속 부탁을 한 거예요.
아, 명분을 거는. 받아들일 수 없는 명분을 거는 거는.
그렇죠. 시간을 끌기 위한 작전으로밖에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상식적으로 아니 본인 저기 어디 딴 데 저기 어디죠? 과천 정도 있었으면 모르겠어요.
어.
상황을 모르니까.
음.
국회에 있으면 다 알잖아요. 옆에서 지금 막 소화기 날아다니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의장님한테 경찰이 좀 풀어달라고 지시해 주십시오.
음. 그쵸. 음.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거는.
음.
그래서 저도 추경호 의원을 원래 잘 알지만 그 정도의 지능을 가진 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든 표결을 밀어보려는 그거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관건은 그럼 그 증거를 찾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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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심증만 가지고 사람에게 벌을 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네. 음.
근데 그게 쉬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 영장.
그래서 특검이, 그래서 지금 원내대표실이나 아니면 당직자들의 압수수색 이런 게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음.
국민의원들 물론 뭐 입장 바꿔서 생각하면 막을 수는 있겠죠.
음.
하지만 끝까지 막을 수는 안 되고 막혀서도 안 된다.
음. 음.
왜?
내란에 관계된 거기 때문에 전모를 밝혀야 돼요.
음. 음. 어?
증거나 증언이 없으면 이럴 것 같아요. 도주 우려가 없고 증거인멸 우려가 없고 여러 가지 쟁점 사안에 대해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피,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하는 차원에서 구속영장은 기각한다.
아. 음. 아. 음. 음. 음.
근데 사무처 당직자 휴대폰 압수했잖아요.
음.
거기에 달려있는 것 같아.
아.
거기에 뭐가 나오냐, 맞아요.
추경호의 운명은.
그렇죠. 오늘 다섯 명.
음.
네.
음.
제가 이제 추경호의 저 수행 과장이에요.
어.
우리 박 실장님이 당시 원내대표실의 보좌역이에요.
그렇죠. 예. 자, 그날 재현해 봅니다. 예.
네.
예.
보좌역님, 보좌역님, 보좌역님.
예, 예, 예.
지금 저 추경호 대표랑 한덕수 총리랑 지금 전화통화 제가 연결시켜 드렸거든요.
예, 예.
그 비상계엄 이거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 나눴고요. 제가 옆에 살짝 들어보니까 그 뭐 불법 비상계엄 뭐 해제 결의안 그거 있잖아요.
예, 지금 민주당 한다고 막 그러는데?
그 그거 지금 빨리 좀 뭐 막아야 된다. 뭐 숫자 세서 좀 보고해라.
아, 막아야 된대요?
음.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아, 아, 잠깐만요. 계엄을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계엄 해제 표결을 막아야 된다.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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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유, 말귀를 못 알아들어.
해제를?
빨리, 빨리.
<laughs>
지금, 잠깐, 제가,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아, 예, 예. 아, 아,
이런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죠.
아.
옆에 있는 당직자예요?
예.
그렇지.
해제를 막는다는데?
응?
미쳤나 봐.
오씨, 어떻게?
자기네 카톡방에다가 올려.
어, 잘했어요.
예.
카톡방에다 그런 거 올려.
아, 그러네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다.
음, 오늘 주차장에서 털린 다음에 제가 전화해보니까 당, 당시에도 멘탈이 나가 있더라고, 지금.
나갔지.
음,
왜냐하면 또 특검이 걔네들 또 불러가지고 조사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막 겁줘봐요.
예. 아, 그치.
당직자 애들.
예. 아, 저도 사실 겁이 나요, 좀.
이게 상,
왜냐면 그 당시에 제가 친한 사람도 몇 명 있어가지고,
어, 어,
건영이?
예, 아, 그 전화해가지고 저도 약간 이게 통화를 해야 되니까 약간 편들어주긴 있거든요.
음, 음, 아.
아니, 이런 식의 막무가내 뭐 영장 집행은 좀 급, 심한 거 아닙니까?
기자들 어려워요. 사실 또 그렇게 해야 얘도 얘기를 하지.
아, 그러니까, 아, 저도 포렌식 당하면 죽겠네요, 진짜.
아, 괜찮아요. 그 기자도 그런 얘기 할 수 있지 뭐.
네.
국장님! 국장님!
예.
저기 윤통하고도 지금 통화했어요.
어.
아, 추 대표가요?
어, 그래 지금 윤통이 그냥 뭐 잘했다라고 한 것 같아요.
뭐래요?
음.
뭘?
그냥 추 대표 몰라요. 그건 모르겠고 그냥 추 대표가 예, 잘하겠습니다.
아,
예, 잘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만 얘기하네요.
아 그러면 계엄 이렇게 간다고요?
그것까지는 모른다니까. 하여튼 좀 계속 이상한 것만 물어봐.
와.
하여튼, 하여튼 다 통화했어요.
아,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
몰라. 그거는 국장님이 알아서 우리한테 지시해줘야지. 빨리 이거.
어, 알겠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저는 저기 의원들 의총하라고 그거 공지 보낼게요.
대통령실도 알아보고 좀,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저기 당사, 당사, 당사 오케이?
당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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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래, 이래, 이거요.
미쳤는데?
어, 당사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사? 예, 이렇게 되는
이거야, 이거, 이거.
해서, 예, 단체 문자.
거죠.
이런 거 있으면 이제 끝나는 거죠.
아,
왜냐하면
이게,
음.
원내대표실에 몇 명 있는지 알잖아요. 여덟 명.
네.
걔네들은 다 단톡방이 있고 공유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했을 거라고.
음.
녹음이나
그럼, 다 알잖아요.
음.
갤럭시니까 자동 녹음 됐을 거고.
그리고 다섯 명이잖아요, 지금 당직자들.
아, 큰일 난다, 진짜. 예. 예.
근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이분들이 딱 좀 어느 정도 찔리는 구석이 있으면 폰을 바꾸거나 이랬을 가능성이 높죠.
아, 그치.
그런데 자, 특정이 한 명이 제일 의심스러워요.
예.
걔 한 명만 하면 걔가 바꿨으면 끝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섯 명.
음, 예.
혹시 또 모르면 일곱, 여덟 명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광범위하게. 그래서 압수수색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박근혜 국정농단 때도 안종범 수첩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았어요?
음.
바보가 이상 버렸을 줄 알았죠. 안 버렸더라고.
그리, 그리고 이분들 제일 제가 이러면 우리가 좀 범죄 그 수단 알려준 것 같은데 한동훈 전 대표한테 좀 배워야 돼요. 아이폰 쓰세요, 아이폰.
아이폰.
예, 갤럭시를
어.
근데 안 돼.
쓰... <laughs> 예.
당직자들은 갤럭시 써가지고
녹음해야 돼.
아, 녹음해야 돼요?
녹음해야 되는 거죠. 녹음해야 돼.
아니 근데 그놈의 녹음하려다가 지금 본인 지금 명줄 지금 걸고.
근데 저, 저도 휴대폰을
윤통이 비상계엄할 줄 알았나? <laughs> 뭘.
저도 잘못한 게 제가 한 칠, 팔 년 동안 쓴 휴대폰 다 갖고 있거든요. 뭐 걸릴 게 없으니까. 근데 제가 뭐 혹시 내년에 뭐 제가, 제, 저도 모르게 뭘 하나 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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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했어. 걸릴 게 있어.
음.
그러면 이제 저의 거만함이 발목을 잡는 거지.
<laughs> 그렇죠.
그럼.
이런 거예요. 근데 누가 그럴지 모르니까 광범위하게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같습니다.
그래서 원내대표실을 지금 안 된다.
음,
야, 니네가 그럼 압수수색할 거 가지고 와.
음, 음, 음,
뭐가 있을 줄 알고 뭘 제, 임의 제출을 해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저기 이제,
음.
저걸 해야 된다.
저 이제 체력이 저하됐으니까 이제 집에 가고, 여기 영우님이 당정 갈등 알려달라고 했는데, 그건 이제
예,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어, 다음 주에 하신다며요. 그 당정 갈등 세부 내용. 장르만 여의도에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거기서도 하고 여기서 하고 이제 할게요. 저 다음 주를 좀 기다려주세요.
예.
그럼 체력 저하가 돼가지고 도저히 이제 못하겠어요.
예, 당정 갈등.
이제
<laughs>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 이거 먹어요. 이거 뭐지?
저녁도 못 먹고.
아이고, 제가 뭐 저기,
저 집에서 라면 먹고 왔는데.
근데 정말 우리 질문하는 기자, 우리 유튜브 이렇게 이천 분 넘게 계속
예, 예, 네,
아, 이천 분
시,
예.
넘었어요?
시청해
어,
아, 두 분
주시고 의견도 활발하게
대단하다.
덕분이죠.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두 분 덕분이죠.
진짜 정말.
대단하다.
네, 두 분 덕분이죠.
야, 신생인데 이천 명이 넘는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아, 대단하다.
동접자가 이 시간에.
예.
음.
아, 이건 이정주 앵커하고 우리 제작진들 덕분이에요, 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예, 제가 좀 출연료를 더 올릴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 괜찮아요.
예, 광고하고.
그냥 우리 우정으로 출연하는 거지.
그렇죠. 예, 저, <laughs>